감히 누가 내 손녀를 건드려?
돌아온 회장 손녀의 화끈한 참교육 이 부가 시작됩니다.
회장님 오셨는데?
아가씨한테 대들었으니 지영 씨는 이제 끝장났네.
할아버지.
회장님 오셨네요. 아가씨, 저 건방진 연놈들 싹 다 잘라버리도록 제가 낱낱이 고자질해 드리겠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가?
회장님, 저 지영이라는 신입이 아가씨한테 맨날 대들어요. 게다가 대본도 없이 라이브를 진행해서 회사 말아먹을 뻔했다니까요. 당장 해고시키시죠?
회장님, 대본을 누가 훔쳐간 겁니다.
지영 씨는 아가씨 흉내내면서 짝퉁 가방까지 메고 다녀요.
촌스러운 게 어찌나 나대는지.
엄마가 선물해주신 가방 모욕하지 마세요.
네 엄마가 짝퉁을 사줬다고? 집안꼴 참 잘 돌아가네.
회장님, 이런 쓰레기는 당장 쫓아내시죠.
무슨 근거로 그 가방이 짝퉁이라는 거지?
회장님, 저 꼴을 좀 보세요. 빈티가 잘잘 흐르는데 명품 가방이 말이나 됩니까?
그 가방은 내가 직접 선물한 건데.
갑작스런 사모님의 등장에 모두 당황하는데
사모님 오셨습니까?
사모님이 지영 씨한테 가방을 선물했다고?
말도 안 돼. 왜 저런 애한테?
내가 선물한 가방에 무슨 문제라도 있어?
분위기는 갑자기 싸해지고
아가씨가 나서서 해명 좀 하시죠.
가만히 좀 있어요.
지영이는 오래전에 잃어버렸던 내 딸이야. 우리 S그룹의 유일한 상속녀라고.
드디어 지영이의 정체가 드러나는데
뭐, 뭐라고요?
우리 손녀가 원해서 신분을 숨겨주었는데 어떻게 내 손녀한테 이럴 수가?
회장님, 저는 현주 씨한테 속은 거예요. 지가 아가씨라고 했다니까요.
맞아요. 우리도 다 속은 거예요.
아니에요. 전 아가씨라고 말한 적 없어요. 다들 멋대로.
당신이 오해를 바로잡지 않았잖아.
박 팀장, 부하를 괴롭히고 시시비비도 못 가리니 넌 당장 해고야. 그리고 너 내 손녀를 사칭하다니 변호사 통해서 명예훼손 손해배상까지 각오해.
저런 애는 당해도 싸다니까.
너희들도 똑같은 공범이야. 니네도 해고야.
회장님, 아가씨 방송이 대박났어요. 모두 완판됐어요.
그녀는 당당하게 능력을 증명하고
우리 손녀 역시 대단하구나.
일부러 속인 건 아니에요. 정말 고아였는데 얼마 전에야 가족을 찾았어요.
괜찮아요.
진명 씨도 조금만 더 힘내면 빚도 금세 갚을 거예요.
아직도 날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거 진명 씨 주려고 산 거예요.
갑자기 균형을 잃은 그녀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기류가 흐르는데
우리 손녀가 곧 시집을 가려나 보구만.
저 녀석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뭔가 낯이 익단 말이야.
도련님, 돌아오셨습니까?
아들, 드디어 마음 정한 거냐?
네, 결혼할게요. 단 상대는 반드시 S그룹 아가씨여야 합니다.
S그룹 아가씨라고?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